할렐루야.
아멘.
우리 성도님들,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부어주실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윗은요, 다시 광야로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이제 기드론 시내에 서서 광야 쪽으로 가는 이제 그 길에서 사독과 아비아달이 레위 사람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다윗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제사장들이죠. 레위 사람들이 다윗을 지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종교 지도자들이 다윗을 지지하고 있다라는 지지 선언을 한 것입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든든한 지원자지요. 왜냐하면은 이 이스라엘에서는 종교적인 정당성을 갖는 것은 큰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쭉 왔으면은 다윗은 아마 기뻐했을 것입니다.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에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나뿐만 아니라 내 편에 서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는 그런 상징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일인데 다윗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한 단계 신앙적으로 성장한 모습을 보입니다. 사울 왕처럼 억지로 법궤를 자기 위기 탈출하는 일에 가져다가 쓰는 그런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면 다윗이 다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고 고백하면서 그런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에 자신을 맡기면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냅니다. 25절 말씀입니다. 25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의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요 고백도 너무나 귀한 고백인데요. 그 다음에 나오는 고백도 참 귀한 고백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세우지 아니하시고 내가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정말 나를 이 힘든 가운데 몰아넣으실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대로 되기를 원하노라, 이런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거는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겁니다. 내가 믿습니다. 이 신앙 고백보다 더 귀한 신앙 고백이 바로 이 신앙 고백입니다. 이제 다윗은요, 사울에게 쫓겨서 운명을 하나님께 맡겼던 그 시절로 돌아간 것입니다. 자신의 운명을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 하나님의 주권에 굴복시킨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생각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요. 27절과 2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아멘. 다윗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면서 이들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부탁하냐면, 너희가 예루살렘 성 안에 있으면서 그 안에서 있는 일들을 <clears throat> 나에게 좀 알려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소식을 이들을 통해서 받기를 원한 것이죠. 다윗은 지금 위기 맞았어요. 그런데 그 위기의 순간에 다윗이 각성했습니다. 옛날에 영민했던, 전쟁에 능했던, 통치를 잘했던 그 다윗의 영민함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은혜를 구하는 신앙을 보이고, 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지혜를 주셔서 아주 급박한 상황에서 지혜롭게 일을 처리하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죠. 이렇게 다윗은 예루살렘 상황을 전해들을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해 놓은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상황이 어렵지만 아주 지혜롭게 행동했습니다. 30절을 또 읽겠습니다. 30절 시작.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다윗은 지금 고난의 행군을 하고 있거든요. 눈물 흘리면서 맨발로 그 감람산을 올라가서 광야로 넘어가는 겁니다. 함께 행군하는 모든 백성들도 눈물을 흘리면서 산을 오르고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소식이 전해집니다. 31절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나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하니라. 이렇게 나와요. 지금 이 말씀이 그냥 우리가 읽을 때는 뭐 긴박함이 없게 이렇게 읽었지만 지금 다윗에게 소식이 딱 전해진 겁니다. 다윗 왕이요, 지금 압살롬에게 아히도벨이 붙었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다윗이 깜짝 놀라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기도합니다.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합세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다윗이 깜짝 놀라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도대체 아히도벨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건가? 아히도벨은요, 정말 뛰어난 전략가입니다. 아주 뛰어난 전략가. 그러니까 그가 전략을 세우면 실패하는 일이 거의 없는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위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다윗이 알고 있으니까 그 소식을 듣자마자 두려워서 바짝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 성도가 무릎 꿇고 엎드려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다윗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어요. 33절입니다. 33절 시작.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지금 이거를 누구에게 하는 얘기냐면은 후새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이 후새가 누구냐면 다윗의 친구예요. 그런데 다윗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이 후새도 아주 뛰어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나이 많은 이 사람이 다윗과 함께 하겠다고 온 거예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 왕으로 세운 자 다윗이 쫓겨나간다는 것을 알고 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강 마루턱 앞에서 기다리면서 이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뒤집어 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 거예요. 내가 왕과 함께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하는 얘기가 지금 방금 우리가 읽은 것처럼 너가 나와 함께 가면은 나에게 누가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무슨 얘기냐면 후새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빨리 우리가 움직여야 되는데 같이 가면은 나에게는 더 힘들다. 하지만 너가 있을 때가 있다. 어디에 있느냐? 바로 압살롬 바로 옆에 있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나와 같이 가는 것, 이 마음도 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나 감사하지만 너는 압살롬에게 거짓으로 충성하고 그 옆에 있어서 그가 아히도벨에게 어떤 그 계략을 받고 그리고 그대로 진행하려고 할 때 그것을 막아라 라는 임무를 이 후새에게 준 것입니다. 그래서 후새는요, 지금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감람산 그쪽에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와가지고 예루살렘 성에 빨리 도착을 해서 압살롬을 기다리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압살롬이 성에 다 들어온 다음에 후새가 오면은 어떤 의심을 받겠어요? 저 사람 나중에 와가지고 지금 이런 의심 받겠죠. 그러니까 압살롬이 저 밑에 헤브론에서 올라오고 있는데 그 전에 예루살렘 성에 도착해서 왕을 맞아야죠. 그래야 그 충성 그거를 압살롬이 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아주 피난을 떠나면서도요, 다윗은 적절하게 사람들에게 지혜로운 지시를 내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법궤를 자기 안위를 위해서 부적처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낼 수 있는 믿음, 이 믿음이 다윗에게 이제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정도를 걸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진실한 사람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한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되는 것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앙생활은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물론 우리가 하나님과의 1대1의 관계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하나님만 붙잡고 말씀 붙잡고 살아가지만, 이 신앙생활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의 동역자들을 다 붙여주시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힘들지만 외롭지 않은 것은요, 하나님께서 정도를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앞에 믿음의 동역자들을 때에 맞게 붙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 제목이 있을 때 기도 제목 나누시는 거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함께 합심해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이 귀한 성도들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께서 동역하게 하신 귀한 지체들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다윗이 피난을 떠나는 이 엄청난 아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동역자들을 계속해서 붙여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맞잡은 손 놓지 않고 이 길을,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거룩한 성도로서 함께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